갤럭시탭 에이 나인을 찾고 계신가요? 이 태블릿은 디자인, 성능, 가격 모두에서 뛰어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색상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손에 쥐었을 때의 느낌까지 고려하여 제작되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팔 점 칠 인치의 적당한 화면 크기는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 덕분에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하며 안정적인 Wi-Fi 연결로 온라인 수업이나 화상회의도 문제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음질과 가성비에 대해 아주 만족한다고 평가하며 특히 영화나 유튜브 시청 시 몰입감을 높여주는 스피커 음질이 인상적입니다. 이 모든 장점 덕분에 갤럭시탭 에이 나인은 일상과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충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